3의 배수가 되려면 일단 세 가지로 나눠야 돼. 자, 첫 번째는 A라는 집합을 한번 볼게. 3의 배수의 집합이야. 3, 6, 9가 되고, 자, B라는 집합을 뭐라고 볼 거냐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거 1, 4, 7, 10이 될 거야. 자, C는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인 거 2, 5, 8 이렇게 되겠지. 자, <clears throat> 첫 번째 꺼낸 수가 3의 배수라면 두 번째도 3의 배수가 나와야 되고, 그 다음 첫 번째가 즉 B의 원소라면 두 번째는 C의 원소가 나와야 돼. 자, 첫 번째가 C의 원소라면 두 번째는 B의 원소가 나와야겠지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3의 배수 나오고 3의 배수 나오는 경우는 처음에는 10분의 3이 될 거야. 그죠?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니까. 그 다음에는 다시 넣지 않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9분의 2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B의 원소나 C, B의 원소가 먼저 나왔다고 보자. 그러면 뭐가 되니? 10분의 4가 되고요. 그 다음에 9분의 3이 되겠지. 아, 9분의 3이 아니라 9분의 밑에 게 나와야 되는구나. 9분의 3 맞네. 그지? 그 다음에 첫 번째 C의 원소 10분의 3이 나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B의 원소가 나오려면 9분의 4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